김민수 목사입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풍성한 생명의 양식과 은혜와 회복과 평강이 충만하게 넘쳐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로마서 일 장 팔 절 세 번째 시간입니다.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아멘. 팔 절에서 말하는 감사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사도 바울이 감사를 합니다. 로마 교인들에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까? 팔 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로마 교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는 소식이 온 세상에 알려져서 하나님께 감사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말하고 있는 믿음은 어떠한 믿음입니까? 믿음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구원에 이르는 믿음과 은사로서의 믿음이 있습니다. 회개에도 구원에 이르는 회개가 있고 성화에 이르는 회개가 있습니다. 팔 절에서의 믿음은 산을 옮기는 은사로서의 믿음이 아니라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의 뜻은 너희가 예수를 믿어 구원받았다는 소식이 온 세상에 알려져서 감사하다는 것입니다. 구원 얻었다는 것은 하나님이 전적으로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만 감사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가 있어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것입니다. 성도가 누구입니까? 부르심을 입은 자들입니다. 로마에 있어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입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누가 하셨습니까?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이 지금도 하시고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구원은 내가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자랑해야 되고 오직 하나님께만 감사해야 합니다. 아멘. 팔 절 마지막 부분에 보니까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이때 매스컴이나 인터넷이나 유튜브가 없었습니다. 로마에서 예수님을 믿었다는 소식이 어떻게 온 세상에 전파가 됩니까? 온 세상에 전파되지 않았습니다.
로마에서 예수 믿었다는 사실에 관심도 없는 사람들이 대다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온 세상에 전파되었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온 세상은 어떠한 세상이냐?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서 말하는 세상은 말 그대로 세상입니다. 세상 전체를 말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을 미워하고 적대시하는 모든 사람을 말하는 코스모스, 세상이라는 단어입니다. 팔 절의 말씀의 세상은 그런 의미에서 세상의 뜻은 아닙니다. 똑같은 단어인데 다른 의미로 쓰여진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온 세상은 로마 제국에 있는 다른 그리스도인들에게 알려졌다는 것입니다. 로마가 어떤 곳입니까? 로마 제국의 심장입니다. 정치, 경제, 문화, 사회, 종교가 총 집결된 곳이 로마입니다. 악의 수도입니다. 그런데 거기에서도 예수님을 믿어 예수의 것이 되고 예수의 사랑을 입어 구원 얻었다는 소식이 로마 제국 안에 있는 믿음의 백성들에게 알려졌다는 것입니다. 다른 곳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그 소식이 들려졌을 때 얼마나 가슴이 뛰고 감사했겠습니까? 드디어 저 악의 도시 로마에서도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백성이 나오는구나. 그리고 그들이 고난과 핍박을 무릅쓰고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가 된 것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고백한다는 소식이 알려진 것입니다. 세상이라는 말이 똑같이 쓰여졌어도 문맥과 그 사용되는 것에 따라서 다르게 해석이 됩니다. 로마가 어떤 도시입니까? 예수를 믿어 구원받은 백성이 나올 수가 없는 곳입니다. 그런 장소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았다는 소식이 알려진 것입니다. 정말 예수 믿기 어려운 사람인데 예수를 믿게 된 것입니다. 이런 소식들이 많아지기를 기도드립니다. 기독교의 능력이 무엇입니까? 성도의 변화된 삶입니다.
악의 심장 로마 제국을 로마 기독교로 변화시킨 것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인의 변화된 삶이었습니다. 나의 능력이 무엇입니까? 나의 변화된 삶입니다. 변화된 삶의 진보가 나타내어지기를 원합니다. 변화된 진보 또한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는 것이지 인간의 노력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충만하여져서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밝혀지는 복된 삶을 살아가기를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는 소식이 내 주변에 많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지 않은 가족이, 믿지 아니하는 친척이, 믿지 아니하는 이웃이, 친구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는 소식이 많아지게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내 안에 내가 더 밝혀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밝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진보를 이루어 변화된 삶의 모습으로 나갈 수 있도록 오늘 또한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만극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케 하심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